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지리산이 있는 바로 그곳이죠. 자, 오늘은 그 지리산 아래가 아니라 지리산에서 덕유산으로 넘어가는, 자, 보고 계시는 백두대간 산자락이 한눈에 들어오는 어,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요 전원주택 오늘 소개드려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본주택입니다. 자, 요거 어, 시골 마을과는 한 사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조용한 곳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으로, 보시는 것처럼 엄청 넓은 요 텃밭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해발 사백십 고지, 해발 사백십 미터 청정지역에 자리 잡은 토지로 주택으로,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멋진 그림같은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어, 지금 역광이 있어 가지고 조금 뭐 좀 불편한데, 어, 평상시에 오시면은 상당히 그 전망도 좋고 산세도 시원한 산세도 잘 보이는 그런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요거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천육백사십삼 평입니다. 요 지금 현 주택과 주택 앞쪽 창고, 그리고 요 옆에 넓은 토지, 텃밭, 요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텃밭 요거는 요 아래 한 또 이삼백 평 되는 텃밭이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텃밭만 한 천삼백 평 가까이 됩니다. 천이백구십칠 평으로 천삼백 평 가까이 되고, 여차하시면은 뭐 가까운 지인분들 같이 들어오셔 가지고 요쪽 부분에다가 전원주택 지으시면은 이 자리도 상당히 전망이 좋습니다. 남향으로 어, 보시는 것처럼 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멋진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땅은 저 주택 부분이 한 백팔십, 백구십 평 되고 창고도 역시 그 정도 됩니다. 주택은 이천십사 년도 지어진 목조주택입니다. 서른 평으로 지어졌지만은 실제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많이 추가로 증축을 하셔가지고 실제 한 삼십오 평, 사십 평 가까이 될 듯 합니다. 뭐 다락방도 추가로 있습니다. 방이 네 개, 저 욕실 두 개, 그리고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 겸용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요거 진입 도로는 보시겠습니다. 요, 부-, 요 도로입니다. 한 삼 미터 폭의 그 콘크리트 진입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마을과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뒤편으로 뭐 창고 건물들이 있고 인근에 전원주택 한 두 채 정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때문에 너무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주변 풍광이 너무 좋습니다. 멋진 산세 그림 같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주택 그 조금 정면에서 좀 비켜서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택 앞쪽 텃밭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요 텃밭보다 한 일 미터, 이 미터 정도 올라앉아 있습니다. 이 귀농하실 분들 아니면은 종교시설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주변의 풍광이 좋고 전망이 좋고 터가 보니까 아주 명당터에 자리 잡아 가지고 종교시설로도 괜찮은 뭐 힐링센터, 뭐 기도원 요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추가로 이렇게 많이 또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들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주택 앞쪽 텃밭 맨 가장자리 쪽으로 왔습니다. 자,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남향으로, 정남향으로 앉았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에 창고, 저것도, 어, 일 층 콘크리트, 이 층 경량철골 구조지만은 여차하면은 저 창고 건물도 그 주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견고하게 잘 지어졌고 앞으로 전망도 시원하게 나옵니다. 자, 텃밭 보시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주택이 있는 곳은 저 꼭대기가 황석산 자락입니다. 황석산 정상이 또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자, 주변에 산세가 상당히 좋기로 수-, 유명한 황석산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저런 바위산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요게 지금 현재 윗단 텃밭이고 요거보다 한 사 미터 정도 아래로 보시는 것처럼 넓은 또 요거 텃밭이 한 단 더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맨 아랫단, 자, 윗단 아랫단 토지로 내려왔습니다. 이 부분도 한 삼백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삼백 평 정도 될 것 같고, 앞으로 전망도 시원하게 나옵니다. 윗단과는 보시는 것처럼 단차가 한 삼 미터 정도 넘게 나고요. 바로 이렇게 위로 멋진 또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옆쪽으로는 이 소나무 숲과 바로 접해 있고, 창고에서도 전망이 아주 끝내주는 전망이 나옵니다. 창고 앞쪽으로는 또 보시는 것처럼 사과나무 유실수가 한 열 그루 정도 식재되어 있고, 하우스도 한 동 있습니다. 자, 창고 일 층 부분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자, 이런 구조로 뭐 창고 기계 보관하고 이런 공간이지만은 여차하시면 이런 거 뭐 다른 좀 개조를 해가지고 주택 같은 걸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비닐하우스 한 동도 있고요. 자, 이제 주택 입구 쪽으로 왔습니다. 자, 주택 옆모습으로 옆마당으로는 한 주차를 한 다섯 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이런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진입도로입니다. 주택이 한 차 있고 그 옆쪽에 옆마당이 있고 그 옆쪽으로 또 앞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저온 냉장고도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또 창고 앞쪽으로 왔습니다. 자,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십사 년도 지어진 경량철골 구조, 아니죠, 목조주택으로 어, 다락방도 하나 추가로 있습니다. 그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도 요 대지 부분에도 보시는 것처럼 텃밭 할 수 있는 공간 조금 있습니다. 아담한 텃밭 공간. 그리고 옆쪽으로 엄청나게 넓은 요렇게 옆마당이 있고요. 자, 주택 소개드리기 전에 요 창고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이 층인데 삼십 평입니다. 주인분께서 꽃감 덕장하시려고 이렇게 아주 견고하게 잘 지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고 부분 요것도 그 다른 용도로 뭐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주택 뒤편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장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요거 화목 보일러 때문입니다. 화목 보일러와 기름통, 기름 보일러가 겸용입니다. 자, 주택 뒤편으로 이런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주택 옆마당 말고 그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그쪽으로도 이쪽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 어디서든 주택 어디서든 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 같은 전망이 나옵니다.
자, 본격적으로 주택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택 앞쪽 옆쪽으로 넓은 이런 나무 데크가 만들, 되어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된 집치고는 데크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분께서도 어, 요런 전망 바라보고 해당 주택 토지 매입하셔가지고 주택 지으셨다고 합니다. 해당 주택에서 면소재지까지는 한 십 분 안쪽으로 걸리고, 그 대전 통영고속도로 서상 아이씨까지도 한 십 분 남짓이면 갈 수 있는 그런 접근성도 괜찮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창 읍내, 자, 거창 읍내 쪽, 쪽으로도 한 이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자, 주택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넓은 이런 나무 데크가 저 옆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은 바로 앞쪽이 정남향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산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넓은 토지, 텃밭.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종교시설로 이용할 경우에 추가로 건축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택 옆으로도 작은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자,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에 사용 승인받은 목조주택입니다. 자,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평은 서른 평이지만은 어, 상당히 넓습니다. 한 사십 평대 가까, 가까이 돼 보이는 듯 합니다. 어, 방이 네 개입니다. 추가로 뭐 창고 공간도 널찍한 공간이 있고 다락방까지 치면은 또 방이 다섯 개가 되는 거죠. 남향으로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창을 시원하게 내놨습니다. 자, 거실이 상당히 넓고, 어, 거실 이쪽 편으로 또 큰 방이 하나 있고 저쪽 반대편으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요거 자, 전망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을과 적당히 좀 떨어진 그런 곳에 자리 잡은 전망 멋진 그림 같은 전망이 나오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일자형 주방인데 그 보시는 것처럼 또 중간에 칸막이도 돼가지고 요리하시는 거 또, 또 안 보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기역자형 그 깔끔한 주방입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 그 다용도실을 보통 증축을 하시는데 주인분께서 저기다 방을 하나 추가로 더 넣고 그 옆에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요거 방부터 추가 증축한 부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요거는 건축물 대장상 포함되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방입니다. 방이 추가로 하나 더 있고 여기도 보일러도 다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하고 요런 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냉장고도 네 개 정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큰 방 가보겠습니다. 큰 방입니다. 역시 남향으로 다 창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대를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주인분이 컴퓨터를 놓으셨고요. 큰 방 욕실입니다. 자, 이쪽 부분으로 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소개해드리기 전에 요거 또 창고 공간인데 주인분께서는 뭐 책도 보관하시고 요 드레스룸으로 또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요거는 창고 공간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요거 역시 남향으로 창을 해놨고, 자, 요쪽에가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은 추가 증축분까지 쳐서 방이 네 개입니다. 다락방 또 별도로 또 있습니다. 자, 마무리는 오늘 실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남 함양군입니다.
어, 해발 사백십 고지 청정지역입니다. 마을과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인근에 전원주택 한 두어 채가 들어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은 텃밭 가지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그림 같은 뷰가 나오는, 어, 그런 곳에 자리 잡은 그 전원주택입니다. 그 기도원, 힐링센터, 뭐 이런 종교시설 부지로도 추천을 드리고, 어, 요거 귀농, 귀농하실 분들께도 괜찮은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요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